오늘 호세아서 칠 장 말씀은 육 장과 이렇게 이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육 장 말씀은 어, 하나님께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킬 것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호소하시는 장면이다라고 말씀을 나눴는데요. 어, 그런데 그 말미에 보면 어, 아담, 야곱, 레위로 대표될 수 있는 세 지역이 나오면서 거기에 제사장들의 카르텔, 제사장 갱단이라고 묘사하면서 그 악의 가증함과 만연함을 보여주셨죠. 어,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집이라 부르시고 또 에브라임, 유다까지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얼마나 음행하고 악해졌는지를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육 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그런데 제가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어, 칠 장 이 절까지, 칠 장 이 절까지 그 죄악에 대한 고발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본문은 이제 육 장 십 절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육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집에서 가증한 일을 보았다. 에브라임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은 더럽혀졌다. 또 유다, 내가 내 백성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내게도 추수할 일이 정해졌다. 여기 보면 추수할 때가 정해졌다는 건 추수는 하나님의 심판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정해졌다라는 건데 그 대상이 보시면 에브라임, 그리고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호세아 선지자는요, 북이스라엘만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남유다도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 왔죠. 그래서 어, 오 장 십 절에 봐도 유다 지도자들은 경계표를 옮기는 자 같다라고 하면서 유다와 에브라임, 또 이스라엘 이렇게 언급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열두 지파 전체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왕국은 열 개의 지파이고 남쪽은 이제 두 개의 지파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하나의 하나님 나라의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지금 같이 한 단위로 보고 있는 거고, 사실은 그 열두 지파가 다 같이 회복이 돼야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으로 본다라는 점, 뭐 한 좀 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좀 충격적인 이제 장면들이 나옵니다. 칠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료하기 원하세요. 근데 치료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들의 악이 더 얼마나 깊은지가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칠 장 일 절을 보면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 죄악이 얼마나 큰지 결국 하나님이 어, 치료하려고 할 때 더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어제 말씀에도 제가 어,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돌아가야 될 분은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 우리를 치료하는 분은 우리를 찢으신 분, 우리를 살리는 분은 우리를 죽이신 분이라는 겁니다. 여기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가 이것을 바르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건 내가 나를 찢으시고 나를 죽이신 분, 어, 그분에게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그건 어, 뭐랄까요? 어, 사생결단을 뛰어넘는, 진짜 내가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다시 살림을 받아야 되는 것 외에는 이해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그 강도가 굉장히 세죠. 자, 여기서 치료한다라고 할, 할 때는 단순히 병원에 가서 상처 꿰매주고 약 발라주고 하는 게 아니라 신학적 의미, 영적 의미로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렇죠? 우리 호세아서 전체가 그 주제라고 했습니다. 언약 관계. 그를 부부관계로 치환하자면 결혼관계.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그런 언약의 관계. 약지 손가락에 서로 언약이라는 율법이라는 십계명이라는 반지를 끼고 있는 그런 관계에 있어요. 근데 그들이 악을 저질러, 저질렀단 말이에요. 죄악을 저질렀어요. 그건 뭐냐면 그 낀 반지를 다 뭐예요? 무시하고 어긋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어, 일 절과 이 절을 잘 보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 어긴다는 것이 아주 명확하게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한다. 예, 도둑질하고 노략질하는 거예요. 강도질하는 겁니다. 빼앗고 살인하는 거죠. 십계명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하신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근데 이것이 뭐예요? 집 안에서, 집 바깥에서, 안팎에서 만연하게 이 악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절이 결정적인데요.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마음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걸 아신다는 것, 그들은 생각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가 얼마나 악한지 너무나 잘 아신다는 것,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망각한 것, 거기서부터 타락의 길이 시작되는 거죠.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자신과 함께하는 걸 우리는 믿습니다. 근데 어려우고 힘들 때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보지 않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죄를 못 짓는 거죠.
죄를 지어도 하나님 눈치가 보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불안불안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의 죄를 짓는 걸 모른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뭐예요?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가는 겁니다. 로마서 일 장에 보면 말미에 이렇게 됐죠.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그때부터 그 안에 부패가 이제는 그 이따가도 나오지만 발효된 것처럼 막 죄악이 막 들끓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다라고 합니다. 즉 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료하라고 하는 것은 언약관계의 회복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몇 가지 계명을 지킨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회복을 하나님 원하시는데 보니까 하나님 율법을 다 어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아요. 왜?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새까맣게 잊어버린 겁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집에 있는 아내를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또 아내가 집에 있는 남편을 잊어버리고 자신의 신분을 망각한 채 살아간다면 뭐예요? 그 언약관계에 걸맞지 않는 행위로 빠질 수가 있겠죠. 사랑하는 우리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피로 언약관계에 맺은 자들입니다. 새 언약의 관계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늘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오실 그분을 늘 생각해야 돼요. 우리는 주바라기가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행실이 완벽하게 거룩하거나 완전한 성화를 이루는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의 예수님을 생각하고 기억함으로써 하나님의 율법을, 그 언약의 관계를 기억함으로써 우리 행실이 보다 방향이 바로 설정이 되고 또 작은 것 하나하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아니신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갖추게 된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를 사랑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게 해주신 것. 그러면 우리는 말씀과 성령으로 늘 충만하고 또 인도를 받을 줄 믿습니다. 아, 이전에 내가 모든 악을 기억했다라고 할 때 이 기억한다는 것은요, 단순히 그냥 머릿속에 상상하고 생각한다라는 게 아니라 이 기억은요, 어떤 일을 행하기 위한, 어떤 일을 하기 위한 기억이에요. 즉 여기서의 기억은 하나님이 어떤 행동을 할 것을 지금 전제로 한 기억이에요. 그건 뭘까요? 여기 맥락에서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죄악에 대해서 심판하실 거라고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메모리를 갖고 계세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분명히 심판하셨다는 것을 자기들이 들었지만 하나님이 그걸 기억하지 않을 거야 라는 아주 오만하고 어리석은 생각에 빠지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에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이 늦게 오시는 것 같고 더디 오시는 것 같으니까 아, 주님이 잊어버렸나 보다 라고 하는, 자신이 잊어버린 걸 넘어서서 하나님에 대한 왜곡까지 일으킨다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자, 이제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볼 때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 배경 사건을 하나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북 이스라엘 북왕국은요, 이제 이 배경이 주전 칠백삼십삼 년 또는 삼백, 칠백삼십이 년 경인데요. 이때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당시에 북왕국의 왕이 베자라는 왕이었습니다. 베자. 근데 그 베자라는 왕은 반아수르 정책을 펼쳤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강대국이 아수르란 말입니다. 근데 그 아수르에 붙을까 애굽에 붙을까 할 때 베자는 이 아수르를 반대한 반아수르 정책을 펼쳤어요. 그런데 그것이 실패하고 맙니다. 그 강한 나라를 이렇게 조그만 나라가 이게 감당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때 어, 호세아라는 선지자하고 이름이 또 똑같아요. 근데 엘라의 아들 호세아입니다. 북왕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마지막 왕 호세아가 베자를 죽입니다. 베자를 죽이고 자기가 왕 자리에 올라갑니다. 어, 이 북왕국은요, 북왕국은 마지막 십이 년간 왕이 네 번이 바뀝니다. 근데 네 번 다 뭐냐면 다 쿠데타입니다. 왕실 쿠데타. 그 안에서 계속 반역에 반역에 뒤통수에 뒤통수에 그 허리에 등에 칼을 꽂는 일들이 계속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이 년 동안 왕이 네 명이 바뀌었다고 하면 이게 안정된 나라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죠. 절대 볼 수가 없습니다. 뭐 교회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교회도 막 목사님들이 막 자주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담임 목사님들. 그러면 성도님들이 신앙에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려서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북왕국의 이 왕이 바뀌는 이 가정의 배경을 깊이 내려다보면 그 뭐가 있냐? 음모가 있는 겁니다. 그 안에 보이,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그 안에 있는 악한 마음, 교만한 마음이 화덕처럼 점점 점점 그 안에서 불이 커지고 있어요. 그 은유가 오늘 본문에 잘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것을 해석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우리에게 던져져 있는 묘사가 당시에, 그러니까 지금 치면 몇 년 전이에요. 약 천팔백 년 전에 화덕, 떡 굽고 막 하는 사, 그것들을 우리가 백 퍼센트 이렇게 알 수는 없잖아요. 그러나 최대한, 최대한 우리가 이 본문에 얘기하는 것을 이해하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절에 보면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한다는 거예요. 왕과 지도자들을 기쁘게 해요. 연회를 베풀고 막 선물을 주고 막 칭찬을 일색을 합니다. 그런데 뭐에 그 속에 뭐가 있어요? 악과 거짓말이 있는 거예요. 악과 거짓말. 겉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겉으로는 뭐예요? 칭찬이에요. 겉으로는 기쁘게 보여요. 근데 그 속에는 악과 거짓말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가공할 만한 악한 것입니다. 이것을 도려내지 않으면, 이것을 추출해내지 않으면요, 그런 반역의 역사는 계속 일어나는 겁니다. 불완전한 인생은 계속 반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걸 지금 딱 지목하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는 막 당신은 멋집니다, 훌륭합니다. 근데 그게 뭐예요? 다 속에 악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자, 그것이 어떻게 묘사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보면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라는 거예요. 간음하다. 이거는 이제 호세아서에서 죄악을 묘사할 때 굉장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죠. 근데 이 간음은 언약 관계를 깨뜨리는 거. 언약 관계를 깨뜨리고 하나님을 등지는 거. 그리고 영적인 배교고 우상숭배. 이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자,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여기서 과자 만드는 자, 이 과자를 만드는 자가 있어요. 그 자가 누구냐면 왕, 지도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자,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라는 겁니다. 자, 화덕은 이제 예전에 과자를 만드는 이제 떡을 굽을 때 화덕을 하는데, 화덕은 어, 그 뭐랄까 뿔 형식으로 쭉 올라오는데 이거를 흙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다가 항아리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 안에다가 어, 불을 때우는 거예요. 땔감을 넣고, 그래서 이 화덕을 뜨겁게 만드는 겁니다. 이 자체를 그러니까 항아리를 아주 뜨겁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 안에 불이 다 탔으면 이제 재가 되겠죠. 그러면 복사열, 여기 안에 있는 열이 계속 일어나면서 이 항아리 안에는 화덕이 계속해서 뜨거워지는 거죠. 그러면 반죽을 하는 자, 과자 만드는 자는 반죽을 하죠. 도우를 만들었다가 이거를 밤새 부풀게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두고 계속 봐야 돼요. 과자 만드는 자는 그것을 반죽을 하고 나서 계속 봐야 됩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그것을 화덕 안에다가, 항아리죠. 그 안에다가 안쪽 벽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붙이면 그 열로 인해서 이게 구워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때가 되면 빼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과자 만드는 자는 여기서 화덕에 불을 피우는 것도 그의 일이지만, 화덕이 뜨겁게 됐을 때 적당한 때가 되고 반죽이 적당하게 되면 그걸 가지고 적당한 시기에 딱 넣어서 굽는 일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게 기본적인 배경입니다. 그렇죠? 이건 뭐 여러분 더 깊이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잘 이해하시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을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다 라고 했어요. 좀 이게 어려워요. 표현이 좀 어려운데, 자, 쉽게 얘기하면 반죽을 해놓고 반죽을 해놓고 이렇게 냅두고 자기 딴 일 하는 겁니다. 그럼 반죽이 이제 발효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연 발효가 되는데 그를 자기가 해야 할 책임과 의무는 그걸 계속 보는 겁니다. 지켜보고 있다가 이 떡을 구워야 돼요. 자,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어느 정도만 하고 자기는 딴청을 피우는 겁니다. 오 절에 보니까 우리 왕의 날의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한다. 지금 자기가 해야 할 일은 지금 뒤에 두고 자기가 지금 뭐예요? 사람들과 술을 마시고 연애를 베풀어주는 것. 그 배경에는 악과 거짓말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는 채 하, 즐겁게 막 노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 하나의 영화라고 생각해 보세요. 영화. 지금 어떤 이게 왕이 있습니다. 왕이 왕이 나오고 그리고 왕이 이 왕과 비유가 되는 한 지금 요리사가 제빵사가 이렇게 있어요. 얼굴이 막 왔다 갔다 겹쳐요. 왕이 지금 연회장에서 막 분위기가 막 뜨거워요. 막 많은 사람들이 왕을 향해 박수를 막 하고 왕 만세 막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박수를 치는 사람들의 안에는 뭐가 있냐? 악과 그리고 거짓이 막 있어요. 근데 그 안에 저 왕을 최대한 기분 좋게 하다가 한 방에 보내자. 그래서 그 분위기를 왕을 지금 취하게 만드는 거예요. 왕이 지금 완전히 얼떨떨하게까지 만드는 거예요. 그, 그 연회장의 분위기가 지금 막 가면 갈수록 무아지경에 이르요. 자, 그러면서 이 장면에 하면서 딱 보여주는 게 뭐냐면 화덕이에요. 화덕은 지금 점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화덕이 막 뜨거워지고 있는데 이 화덕은 적당한 때에 이 반주가 붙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화덕은 뭐예요? 지금 뭘 의미하냐면 왕을 향한 그 거짓과 음모가 지금 막 점점 하면서 왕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연회장의 분위기에, 뜨거운 분위기에 비유가 된 거예요. 자, 그리고 그거 한번 생각하면서 육 절을 읽어볼게요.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지금 뭐예요? 그 마음이 간교하여 화덕 같다라는 겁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밤새도록 화덕이 뜨거워지는데 왕은 거기에 이렇게 제빵사는 가서 그걸 붙여야 되고 빵을 구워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딴청을 피우고 있어요. 뭐로 비유가 돼요? 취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좋아하고 칭찬해 주는 거에 도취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본문을 잊어버렸어요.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이 백성들 가운데 잘 이루어지게 해야 되는데 그걸 망각한 거죠. 하나님이 자기를 기억하지 않는다. 우리의 이것들을 알지 못한다. 착각에 빠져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주변에는 누구만 있어요? 간사한 간신들만 있는 겁니다.
이게 이 북왕국의 마지막 멸망 직전의 모습이에요. 딱 그것만 얘기할 걸까요? 아니죠. 죄 가운데 살아가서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냐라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거죠. 여러분들 주변에 혹시 여러분들 정신 못 차리게 막 기쁘게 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물론 그 사람 자체가 어떤 악이 있거나 음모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오만과 교만, 우리의 착각은요, 우리 안에서 뭐예요? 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고 내 스스로 자도치에 빠지게 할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서서 정말 하나님 말씀의 검, 양날의 검으로 우리가 베어지고 찔러주면서 온전하게 온전하게 그리스도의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요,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이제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자, 보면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겁다 그러죠. 다 화덕같이 뜨겁다. 이 죄악의 화덕이에요. 죄악의 화덕. 사 절에 보면요. 사 절에 보면요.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 같도다라는 이 묘사만 보면요, 또 다른 것들을 생각하게 만들어요. 뭐냐면 지금 발정난 동물 마냥 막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그 정욕에 그, 그 정욕에 빠져가지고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해야만 되는 그 완전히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에 빠져버린 상태. 그러니까 완전히 뭐 이제는 하나님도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쾌락에 빠져서 그게 신이 돼서 그것만 위해 살아가는 자들. 그런 자들. 그래서 이게 이제 세상에 하나님이 아니라 재물을 신으로 섬기는 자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게 다 그렇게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세상 즐거움에 완전히 뜨고 발정이 났어요. 그러면서 뭐예요? 재판장들을 섬겨요. 재판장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겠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판결하는 자. 근데 그걸 뭐예요? 삼켜버려요. 여기 하나 생각나는 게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기독교 역사에서 정말 손에 꼽히는 위대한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이제 청교도의 후예라고도 볼 수 있는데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는, 하셨는데 목회도 하고 신학교에서 가르치셨는데 정말 탁월한 학자이자 목회자셨어요. 그런데 어, 주일에도 이 말씀을 잠깐 나누긴 하겠지만 그 교회에 어, 청년들이 청년 중에 몇 명이 예, 범죄에 연루가 됐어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범죄를 저질러서 연루가 됐어요. 그래서 이 조나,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은 이 하나님의 성찬을 이 범죄자, 범죄를 저지르는 자가 참된 회개를 하지 않고 참여하게 하는 것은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것을 분명히 좀 구별을 해야 되겠다 해서 수찬 정지를 내렸어요.
그러니까 성찬을 참여하지 못하게 회개의 기간을 갖고 있어라 해서 수찬 정지를 내렸어요. 그건 교회, 교단 헌법에도 있는 겁니다. 어, 문제가 있거나 잘못을 저질렀을 때 어느 정도에 따라서 수찬 정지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청년들의 부모님들이 그 지역에서 굉장히 유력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나름대로 영향력을 있는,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여론을 모아가지고 사람들을 의기해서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 쫓아냈어요. 그 훌륭한 목사님을. 그 정말 그 기독교 역사에서 정말 손가락에 뽑히는 훌륭한 목사님인데 자기 마음에 들지 않도 자기 자식 그 쪽팔리게 했다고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그 훌륭한 목사님을 쫓아냈어요. 야, 이러고 보면 아무리 목회자가 훌륭하고 탁월하다 하더라도 이게 화덕같이 뜨거워져 있는 사람들이 내게 있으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오셨지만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또 제사장들 어떻습니까? 화덕같이 뜨거워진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까지 삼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악과 거짓말이 내 안에 있다면, 그 간사함이 있다면, 내가 그래서 아, 내가 저 사람만 내가 잘 이렇게 하면 나에게도 좀 뭔가 이득이 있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쫓아간다면 우리 안에 여전 어쩔 수 없이 그런 것들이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혀 아래 독을 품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칠 장에 칠 절에 예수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이스라엘의 마지막 주전 칠백이십이 년 망하기 전까지 십이 년 동안 왕이 네 명이 바뀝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네 명이 바뀌어요. 지금 대한민국도 대통령 한번 바뀔 때마다 막 정신 없잖아요. 전 나라가 낑낑 앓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십이 년 동안 왕이 네 명이 바뀌었어요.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죠. 하나님께 엎드려야죠. 아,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해야 되는데 하나님 보니까 뭐예요? 아무도 나를 찾지 않아요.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데, 내가 고쳐줄 수 있는데, 내가 그 안에 있는 그 잘못된 죄악들의 암덩어리들을 내가 도려내 줄 수 있는데 아무도 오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주여 주여라고 하지만 실상 예수님 얘기하셨어요. 산상수훈의 마지막에 그겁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주여 주여는 말하지만 그 속에 뜻이 하나님에 대한 뜻이 없는 거. 그러니까 예수님을 막 사람들이 예수님 오니까 치료해주고 막 병 고쳐주시고 막 하니까 사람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에 막 외치잖아요. 근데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자신들이 지금 영적으로 얼마나 지금 심각한 상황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결국에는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입니다. 그게 그들 가운데 우리가 없을 거라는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다 간음하는 자, 발정난 자, 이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죄악에 막 세상의 즐거운 쾌락에 빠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가 되었던 삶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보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부르짖을 건 하나님밖에 없음을 기억하고, 주님 내, 내 속을 새롭게 해주옵소서. 나를 깨뜨려 주셔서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나를 점령해 주시고 나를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죄악으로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뜨거워지고 주의 은혜로 차고 흘러넘치는, 깨진 밑둥이 깨진 항아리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의 안팎이 그 은혜의 강가에 들어가서 우리가 충만한 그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